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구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현재 유료 서비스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면 자세한 설명 나와 있으니까요. 활용하실 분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자, 검색을 해볼까요? 봉추선생티비입니다. 봉추선생티비를 보시면은 영상을 어, 많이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또 알림 설정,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언젠가는 이 봉추선생티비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어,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또 구독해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가 어제 소폭 반등했고요. 오늘 또 반등이 나왔죠. 어제는 삼성전자의 흐름이, 어, 어제까지의 흐름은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삼성전자의 흐름이 강했어요. 삼성전자가 반등이 나오면서, 어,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요일에 급등, 그리고 어제는 주춤했고요. 오늘은 다시 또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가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하는 게 자연스러운 그런 흐름이고요. 수급적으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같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코스피가 반등이 나오는 건 당연한 흐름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수 흐름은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이 전고점, 전고점을 넘어가느냐, 그걸 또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다시 또 살짝 꺾인다고 하면은 소폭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때는, 어, 역시 거기에 맞게 단기 매매는, 어, 조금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시고, 중장기적인 매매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중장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종목의 흐름, 그리고, 어, 또 장기적인 시황의 흐름 같은 걸 생각을 하면서 대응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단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 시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수 흐름은 조금 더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뭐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수 걱정은 너무 하지 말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목 하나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살펴볼 종목은 이노메트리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갔죠. 자, 이 종목은 처음에 삼월 십일일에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이전부터 조짐이 있었죠. 어, 그러다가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 종목은 그래요. 단기 이슈가 있어요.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원 아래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원 구천 원 정도 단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 하시고 손절 십 퍼센트, 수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노리면은 단기 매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다리셨다가 혹시라도 가격이 온다고 하면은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단기 매매는 흐름이 좋은 종목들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중장기 매매는 역시 종목의 추세 그리고 시황, 업종 이런 것들을 보면서 대응하는 게 맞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유튜브 봉추선생TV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도 많이 가입하시고요. 그리고 유료 서비스 활용하실 분들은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여기에 따라서, 어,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흐름이 괜찮습니다. 최근에 어제도 삼십 퍼센트 수익 매도한 종목이 하나 나왔고요. 어, 어쨌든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방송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